날씨와 생활정보 정리해드리는 생활포커스입니다. 전국적으로 폭염이 이어지면서 폭염 위기경보가 가장 높은 단계인 심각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이에따라 전남도가 폭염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8월과 9월 마을 경로당에 냉방비 30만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온열질환자가 발생하면 재난도우미 등을 활용해 구조할 수 있도록 긴급 체계를 가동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2.3% 올랐습니다. 2021년 6월 이후 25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석유류의 가격 하락이 전체 물가 상승률 둔화 흐름을 이끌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광양시가 광양읍 일대를 중심으로 생활쓰레기 무단투기 단속을 벌여 7월 한 달 동안 60여 건을 적발했습니다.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생활쓰레기를 불법 무단투기할 경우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극심한 폭염의 기세가 꺾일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도 여전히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낮 동안의 열기가 식지 않으면서 열대야 현상도 며칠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으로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광양과 순천 36도까지 올랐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24도, 한낮 기온은 34도 보이겠고요. 체감 기온은 조금 더 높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에는 순천 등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소나기로 인한 비의 양은 5에서 60mm로 더위를 식혀주기에는 부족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고흥 24도, 여수와 순천, 광양 26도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은 여수와 고흥 33도, 순천, 광양 34도까지 오르며 찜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해상에는 구름 많고 흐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앞바다에서 1에서 2m, 먼바다에서는 최고 3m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여수의 내일 만조 시각은 오전 10시 7분, 간조 시각은 오후 4시 6분입니다. 지금까지 생활포커스 송유라였습니다.